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성주입니다. 자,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자, 금요일인 만큼 오늘 개인들의 매수세가 확 줄어드는 그런 날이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조금 어, 하락하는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그래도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 자, 일단 새벽부터 제가 미장을 좀 확인했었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술주들의 하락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장이 많이 가라앉았죠. 원인 딱 두 가지입니다. 뭐 깊게 가면 어차피 여러분들 정신없기 때문에 짧고 쉽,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냐, 에이아이 기술주의 거품론이 또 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자, 우선 에이아이 기술주 거품론은요, 이 시월 초에 영국 중앙은행이 언급하며 본격화됐습니다. 사실, 어, 그전에도 뭐 거론은 됐었는데 본격화된 건 이때예요. 근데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 에이아이 이제 기술주 거품론은 닷컴 버블과 똑같이 보고 있어요. 전. 결국 뭐냐, 옥석 가리기입니다. 예. 자, 결국 닷컴 버블을 버티고 살아남은 기업들 그 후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고요. 어, 예를 들자면 아마존 같은 경우. 자, 그렇기 때문에 옥석 가리기밖에 안 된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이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아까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두 번째, 이제 셧다운입니다. 자, 셧다운 끝났는데 뭔 소리냐 싶을 텐데, 셧다운은 끝났죠. 그런데 이 셧다운과 관련된 지표가 안 나와요. 이거는 발표를 안 하겠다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자, 이 씨피아이, 늘 말씀드리는 이 씨피아이와 피씨이가 대표적인데, 뭐 씨피아이는 그렇다 치고 이 피씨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됩니다. 이건 일단 금리 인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요. 이게 바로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입니다. 예, 근데 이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지금 미국 정부의 공식 웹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팔월 이후로는 안 나왔죠. 예, 이게 지금 불확실성으로 어, 적용이 된 겁니다. 예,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clears throat> 아까 기술주와 동반해서 이런 내용까지 해가지고 하락을 이끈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 점 칠까지 올라와 줬는데 원래 이게 낮을, 이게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이 점 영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보통 이 점 영에서 이 점 삼이면은 양호고요. 이 점 삼 넘어가부터 좀 불안입니다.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점 칠이면 꽤 높은 지수예요. 근데 어쨌든 그 이후로는 안 나왔다. 이거를 어, 좀 나왔으면 좋겠기 때문에, 좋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제거되기 때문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다. 그래서 이거를 좀 우리가 앞으로 나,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켜봐야겠죠. 자, 일단 우리 제주반도체 흔들릴 일이 없어요. 사실은 이 대기업들이 수익성 좋은 에이치비엠으로 잔뜩 떠나버렸어요. 그러면서 이 저전력, 저전력 디램 시장은 결국에는 어, 생산력이 떨어지게 됐고 공급과 수요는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에 이렇게 제주반도체 주가가 지금까지 이렇게 올라오게 된 겁니다. 근데 저전력 디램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이렇게 상승을 시작해서 또 on-device 에이아이까지 해서 이렇게 주가, 주가가 크게 올라온 건데, 자, 거기다가 삼성은 이제 최근에 어, 지금 디램 엑스씨엘을 양산한다는 지금 소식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자, 수, 이 저전력 디램 어, 엘피디디알이라고 하는데요. 로우 파워입니다. 그냥 우리말로 저전력 디램이에요. 근데 이 저전력 디램 생산을 줄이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엔 또 어, 어떻게 보면은 삼성이 줄였는데 얘네한테 호재가 돼버린 그런 경우죠. 예, 앞으로도 계속 납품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이 저전력 디램은 그냥 그렇다면 뭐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대표적으로 스마트폰, 스마트폰, 그리고 뭐 노트북, 에이아이오티, 뭐 스마트 티비, 아, 이거 적기도 너무 많아가지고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뭐 차량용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디지털 클러스터, 뭐 블랙박스 쓰이는 곳 정말 많아요. 그냥 배터리가 쓰여야 되는데 전력을 최소화해야 되는 곳엔 다 쓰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들이 많은 종목들이 지금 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가 전환이 됐음에도 우리 지금 제주반도체는 아직도 하락 추세에서 어, 하락 추세로 내려가지 않고 지금 지지받으면서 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조정받고 또 힘을 모을 수 있는 단계가 됐는데, 자, 이렇게 제주반도체라는 시장 아직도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주주분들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그리고 이러한 대응 전략 또한 우리가 한번 과거를 짚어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구월부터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을 했다가 예, 조정세에 접어들었다가 다시 추세 전환하면서 완전 바닥 보이고 추세 전환하면서 다시 상승기류를 탔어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러한 상승이 왜 나왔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어디서 파악할 수 있다? 이 시장 안에서 그 시그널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보통 차트와 수급 그리고 재료만으로도 우리가 이러한 시그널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건데, 자, 우리가 크게 차트를 보시면은 이 오월부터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을 하고, 자, 박스권 조정 기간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크게. 그죠? 그러고 나서 크게 슈팅이 나왔는데, 그렇다면 이 슈팅 사이에 이러한 조정이 왜 있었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겠죠. 자, 이 초반 상승 때 개인들이 많은 물량을 매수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외인과 기관도 잘 알아요. 잘 아는데도 주가를 상승시켰고, 자, 이 일 차 목표가까지 도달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일 차 왔으니까 바로 이렇게 이 차로 쏘나요? 아닙니다. 자, 이 앞에 일 차에서 개인이 많은 물량을 매수했기 때문에 이거를 좀 털어주는 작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거래량도 현저하게 지금 줄여놓는 과정을 볼 수 있죠. 서서히 줄이다가 완전히 줄여놨는데, 자, 시장에서 이제 여기서 끝인가? 더 안 가나? 이런 심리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럼 개인들은 여기서 물량을 털고 이탈하게 되겠죠? 예, 다른 종목을 따라, 따라 떠나게 되는데, 자, 세력들은 개인들이 많으면 절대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키지 않는다. 이유는 비용 때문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실리적인 이유, 이유예요. 자, 왜냐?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효율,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 그게 바로 세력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렇게 상승을 하고 박스권이 나왔을 때 또다시 이렇게 상승하고 지금 현재 조정을 거치다가 다시 박스권 상향 버전으로 이렇게 넘어갔는데, 그러면은 어? 이때 매수 시그널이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왜냐? 어, 차트만 보고 뭔가를 결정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수급도 잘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우리가 수급을 좀 지켜봐야 될 텐데, 자, 언제냐? 상승을 시작하던 한번 우리 사월 말부터 오월까지를 좀 지켜보죠. 어, 너무 내려왔는데. 자, 지금 여기까지 한번 보면, 자, 사월 말부터 오월 말입니다. 자, 이때 구간을 좀 보면 어떻죠? 지금 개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죠. 물론 외인들도 그리고 기관들도 매수를 하지만 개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다. 그러면서 주가를 일 차까지 함께 끌어올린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박스권 구간을 한번 볼까요? 자, 매도를 개인들의 물량을 최대한 매도시키려고 했던 이 박스권 구간을 가보시면은, 자, 외인들이 어떤가요? 개인들의 매수세가 줄었죠? 예, 그전에 비해 확실하게 개인들의 매수세가 줄어들었습니다. 왜냐, 거래량 죽여놨고 외인들이 물량을 일부러 트이는 곳마다 조금씩 상승이 나오는 곳마다 크게 물량을 던지면서, 자, 크게 크게 물량을 던지면서 하락 압력을 강제로 주죠. 상승하지 못하도록 하락 압력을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의 상황은 어떨까요? 지금 가장 최근의 상황을 좀 보시면요. <clears throat> 자, 초기에, 자, 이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이때죠. 예. <clears throat> 이때 하락 압력을 잔뜩 주고 있죠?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게. 자, 여기 거대음봉 나오고 나서 다시 주가가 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락 압력을 주다가 개인들 물량 털려 나가니까 <clears throat> 그때서야 다시 매수 포지션으로 돌아섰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부러 이 전체적인 시장의 주가를 지금 이 외인들이 전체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거대 음봉 나오고 나서 반등 바로 주려고 하니까 바로 매도 음봉 또 이렇게 돈 던지면서 하락 압력 강제로 주고 있죠. 그러면서 주가를 꾹꾹 눌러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결국엔 추세 전환했고 여기서 최대한 수렴해주는 구간 지금 이제 시작이 됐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종목마다 주세력의 동향을 잘 파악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 횡보가 얼마나 이어질지, 그리고 이러한 상승은 또 얼마나 나올지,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할 수 있다면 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우리 시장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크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조금만 요약하면요. 어떤 종목이든 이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을 반복하는 이 N자형 패턴을 이용해서 지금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이 조정 구간 있잖아요. 자, 이런 구간에서 수익 못 보나요? 이 음봉 같은데, 네, 수익 못 보나요? 볼 수 있죠. 이거는 하락 때도 마찬가지죠. 예, 고점과 저점은 잘 잡으면 돼요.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한다면 이 저점에서 잡은 사람보다 어떻죠? 더 많은 물량과 수익을 가져갈 수 있죠. 예, 이거를 그냥 수치로 본다면, 자, 개인들이 만약에 오 퍼센트 수익 봤다. 외인들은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 개인들이 만약에 삼십 퍼센트 봤다. 그러면은 외인들은 백오십, 이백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그 실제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실제로 이 오르는 종목인데 이게 더 오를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매도를 하는 것과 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더 떨어질지도 모르는 이 종목을 이렇게 매수하는 거. 자, 이게 모두 다 심리적으로 쉽진 않습니다. 쉽진 않아요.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타점 드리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실 거예요? 어? 야, 이거 맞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의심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제가 이러한 타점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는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를 지금 어, 실제로 눈으로 다 목격하고 있기 때문에 저 믿고 따라오시면서 올해 수익 많이 보고 계세요. 근데 제가 계속 이러한 타점들 그동안 어떻게 했죠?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clears throat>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방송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 뭐가 문제냐면 이 싱크 문제가 첫 번째 있고요. 근데 이건 인터넷 때문이라 어쩔 수 없고, 이 개개인의 사정, 어, 방송을 못 보시는 분들은 뭐 매수 매도를 못 하잖아요, 함부로. 그죠? 이런 문제도 있고, 그리고 또 실제로 제가 종목을 드렸는데 이게 더 갈 줄 알고 제, 제 신호를 무시하고 그냥 가시다가 툭 떨어져 버리면은 이렇게 물리거나 손실 보신 분들 다시 방송으로 오신단 말이죠. 자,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더라. 그래서 제가 어, 이런 것들에 좀 해결책을 내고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자, 화면에 보시면은 제가 개인 번호 한번 써드릴게요. 이성주 저장해 주세요. 예, 이성주고요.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입니다. 자, 이쪽으로 그냥 간단해요. 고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 이성주 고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앞으로 이분들께 다들 다이렉트로 다이렉트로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실시간으로 매매를, 예, 매수 매도를 도와드린다는 거죠. 자, 근데 이게 방송이나 이제 이 방송보다는 훨씬 더 대응하기 편하다는 거를 제가 테스트해봤기 때문에 다 알아요. 어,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도움드린 만큼 여러분들 해주실 게 있죠. 자, 뭐죠? 구독과 좋아요죠. 예, 요거는 좀 부탁드린다는 거예요. 그냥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어, 제 시청자분들 늘어나는 거니까, 그 우리 가족들이 늘어나면 또 제가 더 열심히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근데 제가 이렇게 도움드린다, 도움드린다 말씀드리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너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알려주냐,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저도 오랫동안 투자를 혼자 해왔죠. 예, 근데 이 코로나 겪으면서 제가 크게 느꼈어요. 이때 제가 손실을 좀 크게 봤는데, 이때 굉장히 좀 외롭고 힘들다 이런 거를 좀 겪었습니다. 느꼈어요. 이때 저는 뭐 유튜브 보고 주식을 한 것도 아니고요. 원래는 책 보고 저는 오랫동안 투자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회복해내는데 오래 걸렸다. 여러분들 그 코로나 때 어떤 종목이 많이 올라갔죠? 이거 좀 화면 치워야겠네. 그때 바이오가 많이 올라갔죠? 그쵸? 예, 바이오 종목이 많이 올라갔다. 자, 근데 바이오에 이제 자금과 사람들이 많이 쏠렸는데 저는 이때 택배랑 제지 쪽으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예, 사람들 다 집에 머물 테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택배 수요 늘 거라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어, 포장해야 되니까 골판지에서 제지 늘 거라고 생각했고 이 손실 회복해냈어요. 예, 근데 뭐가 힘들었느냐? 택배 제지가 오른다는 건 알죠. 근데 이 종목들 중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다 등락이 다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린 게 기업 분석 명확하게 해야 되고 가치 판단 어, 정확하게 해야 된다. 이거 두 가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제가 아, 혼자 하는 게 굉장히 힘들구나 느꼈고, 또 생각보다 혼자 하시는 분들이 외롭겠구나 <clears throat> 이걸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하면서 즐겁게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이제 가끔씩 무료 종목 드리면은 다들 좋아하시고 또 수익 내시면 감사하는 마음도 이렇게 전해주시고 하니까 저도 좀 뿌듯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건데 어쨌든 주식을 혼자 하지 마셔라. 너무 힘드니까 외롭고. 예. 그래서 이 주식이라는 게 우리가 보고 듣고 배울 이 선생님도 필요하고요. 함께 가는 동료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일단 혼자 하면요, 내가 뭔가 판단을 내렸을 때 이게 잘못됐을 거라는 생각을 잘 못하죠. 그래서 정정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이게 다 손실로 이어지죠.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이 선생님과 동료가 어, 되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큰 도움은 아니더라도 어, 도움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할 테니까요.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이 선물을 하나 준비해 왔어요. 이 선물 종목이죠. 예, 최근에 이제 벤더 기업인데요.
매집 흔적 포착돼서 매수하기 좋은 자리로 판단돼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당장 조금 시드가 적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 알아가신 다음에 이 종목을 통해서 좀 수익을 크게 한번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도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번호 다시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입니다. 이쪽으로 그냥 고점 이렇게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어, 무료 종목 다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예. 그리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수익 보고 있는데 목표가 궁금하다. 그리고 나 물렸다. 종목 진단. 이런 분들도 예, 고점 보내주세요. 그럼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요즘에 날씨가 진짜 많이 변하죠. 확확 변하는데 햇빛에 있으면 또 따뜻한데 그늘에 있으면 엄청 추워요. 그래서 감기 걸리기 일수인데 저도 지금 보시면 목이 좀 안 좋죠. 계속 병원 다니고는 있는데 안 낫네요. 어쨌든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주였습니다.